여러분, 아저씨! 왜요? 저기 저 아저씨. 누구저 저분요? 안경 끼고. 손 한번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? 예, 저, 저분 맞아요? 나죠. 왜 갑자기요? 달라가지고. 누구를? 우리 남편. <laughs> 야! 남편 아니에요. 야, 그 야, 인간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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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한마디 하세요. 끌고 나가세요! 그말이 아, 아이고, 죽겠네! 내가 참고 살았어요. 참고 넘기고, 참고 넘기고, 나도 어떻게 참았는지, 살았는지 생각하면 나도 전 독한 년이야. 누구 때문에 힘들게 사셨어요? 그 새끼 아, 자자 욕하지 마세요. 여기 다니엘 기도회는데요 주여 이 이치동아리를 지켜 주시옵소서. 아. 주여 욕을 끊게하여 주시옵소서. 믿습니다. 이치동아리 주여 <laughs> 지금 누구 욕한 것 누구 욕한 거예요? 남편 내편 아니야. 살아보니까 나내 편이야. 누구 편이든가요? 옆집 아저나 편이에요 가나 그말하세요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? 내 인생의 내 네. 로또야. <laughs> 정말요? 안 나죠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아니 제 여러분, 안 나죠. 어떻게 그렇게 안 나죠? 하나부터 열까지 안 나죠. 주여, 하나님아 나도지 할 수단 있으면 기도라도 하세요. 데려가세요. <laughs> 아, 아, 아. 데려가세요 그만. 자 여러분 믿습니다 뭘 믿어요 자 여러분 깡여사님 아, 그래도 어, 참고 살았는데 자식들 때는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답답해 죽겠어 이 새끼들아 <laughs> 많이 참으셨네요 참을 수가 없도록 이렇게 내가 살았어요. 하느님 아시지요. 전 세계로 방송이 된다 이거지. 네. 헬로우. 그만하세요. 네. 자, 그만하세요. 자, 싸워디캅 그만, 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네. 잘하고 있지? 네네. 행복하려면 웃어야 돼요. 얼굴들을 보세요. 이상하잖아. <laughs> 얼굴 틔어요. 웃어야 행복해요. 그게 바로 정상인 거야! 정상적으로 살아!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항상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. 네. 월요일은 우리 릴니가 웃게 돼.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게 돼. 수요일은 네. 수시로 웃게 돼. 목요일은 목숨 걸고 웃게 돼. <laughs> 금요일은 금당 웃고 또 웃어. 토요일은 토할 때까지 웃고. <laughs> 자, 주일날은 주구창창 웃는 날인 줄 믿습니다.